안녕하십니까. 16그룹 이상진 집사입니다. 온 교회가 열심히 행복을 지금 나누고 있으리라 믿습니다. 여러 번에 걸친 줌 미팅을 통해서 우리 목자님들과 또 그룹의 리더분들과 함께 계획을 세워서 저희들이 행복을 열심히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. 그룹에 어려우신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는 분을 위해서 우리가 음식을 투고해서 또 이렇게 나누는 그런 행복을 나누고 있습니다. 행복 나눔의 마지막 단시 때는 30배, 60배, 100배의 열매가 맺혀지고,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그룹에 또 전 교회에 풍성한 은혜가 넘치기를 기도합니다.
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저희 비즈니스도 다른 비즈니스들처럼 어려움을 겪게 되었는데요. 이번 교회에서 행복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희 그룹에서 저희 비즈니스를 이용해 주셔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물질적인 도움도 도움이었지만 무엇보다 마음에 정말 큰 도움이 되어서 저희가 다시 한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우리 교회가 더 행복해지고 더 나아가 이 세상이 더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.